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누피홀릭의 티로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제 채널이 마침내 천 명의 구독자를 달성했습니다. 제 채널이 여기까지 오게 된 데는 모두 여러분들의 도움이 있었고, 그 사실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하는 마음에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음, 그리고 전 지금 랍상소우총을 마시고 있고요. 정산소종이라고도 하죠. 되게 맛있는 정산소종이 몇 봉지 남지 않았는데 오늘은 좀 특별한 차를 마시면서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과감하게 몇 개 남지 않은 것 중에서 한 봉지를 뜯어서 이렇게 마시고 있어요. 정산소종 중에서는 그냥 향기를 인위적으로 주입한 것의 경우에는 굉장히 왜 아시죠? 정로한 향기가 난다고 하는 그러한 좀 약간 독특하고 되게 강렬한 향기 때문에 그걸 싫어하신 분이 많은데, 원래 정산소종, 랍상소총은 소나무의 훈연향이 들어가서 되게, 어, 부드러운 훈연 향기가 들어있으면서도, 그러니까 부드럽다고 하기엔 좀 웃긴가요? 어차피 좀 강렬한 훈연 향기라는 것 자체가 좀 강한 편이니까 부드럽기보다는 전혀 역하다는 느낌이 없고 오히려 되게 자연스럽게 되게 향기롭다고 느끼면서 느끼게 되는 그러한 훈연의 향기가 나고, 그리고 잘 익은 정산소종에서는 굉장히 달콤한 카카오의 맛과 향기가 나기도 하거든요. 근데 바로 이게 바로 그런 정산소종이에요. 네, 진짜 여러분 제가, 음, 천 명의 구독자가 생기게 될 거라고는 물론 옛날부터 계속 상상은 해왔는데 이게 이렇게 실제로 이루어지는 날이 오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laughs> 아, 물론, 물론 제가 계속 조금씩, 어, 구독자가 늘고 있었기 때문에, 아, 조만간 천에 되겠구나, 되겠구나 이러면서 계속 상상은 해왔었는데 막상 정말 천이라는 숫자에 딱 도달을 하고 나니까 기분이 진짜 묘하네요. 너무 신기하고 너무너무 기쁘고요. 그래, 그래서 정말 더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저도 알아요. 제 채널 자체가 뭐 대중적인 주제를 다루고 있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뭐 굉장히 정복성이 짙거나 뭐 아니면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아주 재미있는 사람이거나 그렇지도 않잖아요. 늘 진지충의, 어, 설명 모드로 이렇게 일관하는데도 불구하고 <laughs> 저의 채널에 늘 찾아와 주시고 저의 콘텐츠를 봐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그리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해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다시 한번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 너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제 뭐 사람들은 또 궁금해하니까 제가 몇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구독자 천 명이 돼서 그러면 이제 돈을 버는 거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아직 아니에요. 왜냐면 유튜브에서 수익을 내기 시작을 하기 위한 조건이 있어요. 하나는 구독자 천 명이 넘을 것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삼백육십오 일 동안, 지난 삼백육십오 일 동안에 시청시간이 사천 시간이 넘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저의 지난 일 년의 시청시간은 삼천오백 시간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백 시간이 모자라서 제가 아직 유튜브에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는 못 들었어요, 아직은. 그리고 사실 아직 저한테는 구글로 뭐 이제 천 명이 됐습니다, 축하합니다, 뭐 많은 것이 변하게 됩니다, 이런 게 이메일도 안 왔는데, 아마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건 제 추측이지만 천 명이 되고, 그러니까 그 자격 요건 있잖아요. 사천 시간 이상이 되고 그리고 구독자 천 명이 됐을 때, 넘었을 때에 아마 그거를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익도 창출하기 시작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커뮤니티 그 코너가 생겨서 그런 좀 약간 소식 같은 거, 뉴스 같은 거를 이렇게 올리고 그런 거를 이제 주고받는 식으로 할 수 있는, 짤막한 영상을 올리거나 혹은 사진을 올릴 수 있는 그러한 것, 게시판 같은 역할을 하는 것도 아마도 그 조건이 다 충족이 돼야지 가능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아직은 아니어서, 그래도 저는 지금 현재 제가 천 명의 구독자가 생겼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어, 고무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진짜로 되게 더 시간이 오래 걸릴 줄 알았거든요. 시간이 훨씬 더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이렇게 그거보다 생각했던 것보다 빨리 제가, 아, 물론 <laughs> 어떤 분들이 그럼 얼마나 빨리 천 명이 됐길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몰라서 말씀드리면, 제가 구독자를 천 명 모으는 데는 이십팔 개월 하고 삼백사십구 개의 동영상이 소요됐습니다. 어, 남들은 단지 한 뭐 열 개, 스무 개 이런 걸로도 몇만, 몇십만 막 이렇게 막 구독자 모으고, 심지어 은퇴한 사람도 있잖아요. 한 스무 개인가 올리고 막 은퇴한 사람도 있죠. 그 유튜브 막 몇십만 모아가지고 구독자 그런 사람도 있고, 그렇지만 저는 좀 전혀 다른 행보를 걸어왔어요. 저는 전혀 다른 행보를 걸어왔고, 굉장히 느리게 성장을 했고, 그리고 지금 여기에 와, 와 있게 된 거죠. 근데 제가 느리게 성장할 수밖에 없었던 거에 대한 이유는 되게 제, 자주 말씀드렸지만, 뭐 제, 제 채널이 언어 자체도 한국어랑 영어 두 가지로 이렇게 돌아가고 있고, 그리고 주제가 너무 다양하잖아요. 책, 뭐 차, 타로, 악기 연주, 뭐 맛집, 심지어 어떨 때는 기타 등등 여행 뭐 이런 것에 대해서 되게 다양한 주제들에 대해서 다루고 있기 때문에 성장이 느릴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기, 들기는 해요. 그리고 제가 아예 이제 그런 성장에 포커스를 못 쳤, 맞췄다면 채널을 이렇게 운영해서는 안 됐을 테지만, 저는 그러한 면에 대해서는 이제 다 배제를 하고, 저는 이 채널은 나의 모습 그대로, 저의 모습 그대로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자 만든 채널이고, 실제로 그렇게 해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채널에서 생각하는 건 어떤 거냐면, 창작하는 자아라는 저에 대해서, 음, 보여드리는 그러한 채널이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제가 굉장히 다양한 취미를 가지고 있어서, 그리고 그 모든 취미들이 저의 인생을 굉장히 풍요롭게 만들어줬기 때문에 그러한 취미들을 소개함으로써 다른 분들도 혹시 그 취미를 가지게 되거나 관심을 갖게 된다면 그분들의 인생도 함께 풍요로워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음, 항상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교-, 공유를 하고 있는 거고요. 어쨌든 그래서 제가 마침내 <laughs> 천 명의 구독자를 달성을 하게 됐고요. 어, 이건 다 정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제 채널에 놀러와 주시고, 어, 놀러 오셨다가 우연히 어, 마음에 드네 하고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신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그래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예. 물론 유튜브 천 명 됐다고 해서 정말 돈 버는 것도 아니고, 왜냐면 요즘은 정말 십만 구독자를 가져도 백만 원 벌기 힘든 게 요즘에 유튜브라고 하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진짜로 유튜브를 계속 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강한 동기부여 같은 게 있어야 되는 것 같고, 저에게는 그 동기부여가 창작 그리고 어, 여러분들과의 소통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컨텐츠를 쌓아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태까지 이 여정에 동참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새롭게 저의 여정에 동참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 네, 정말로 오늘 제가 너무 흥분해가지고 되게 두서없이 말했는데, 어, 제가 제대로 말하고자 했던 것들이 제대로 전달됐는지 모르겠네요. 정말로. 어쨌든 여러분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저의, 어, 천 명 구독자가 된 거를, 어, 너무 스스로 쓰담쓰담 해주면서, 여러분들이 저를 쓰담쓰담 해주시는 거라고 믿으면서 이렇게 쓰담쓰담 해주면서 오늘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때까지 여러분 해피 티타임 하세요. 안녕.